안녕하세요. 저는 두 달 뒤면 결혼을 하는 예비신부였습니다. 근데 결혼식을 두 달 앞둔 상황에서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져 예비신랑과 한바탕하고 예비신랑 부모님도 찾아가 싹 다 뒤집어 놓고 시원하게 파혼을 했어요. 저는 어렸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서 엄마랑 둘이 살았어요. 사실 부모님 두 분 다 살아계시는 집안도 경제적으로 힘든 집안이 많은데 저희 집안은 매우 안 좋았어요. 왜냐면 아버지가 안 계신 이유도 있었지만 저희 엄마가 몸이 좀 불편하거든요. 다리가 많이 불편하세요. 엄마는 아버지와 함께 교통사고를 당하셨는데 그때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엄마는 크게 다치셨어요. 엄마는 그때만 생각하면 그 차에 제가 타지 않은 감사하게 생각하세요. 그 사고로 엄마는 왼쪽 다리 잃으셨습니다. 그리고 아예 거동이 안 되시니 휠체어를 이용하셔야 됐어요. 이런 엄마가 할 수 있는 경제적인 일은 아예 없었습니다. 다행히 외갓집에서 조금 도움을 주셨지만 그걸로는 사는 데에 턱없이 부족했죠. 사람들은 항상 이런 엄마의 모습을 보고 놀라거나 인상을 찌푸렸어요. 그것보다 더 힘들었던 게 사람들의 날이 선 말들이었죠. 몸이 저 정도면 지 몸 하나 건사하기도 힘들 텐데 애를 어떻게 키우냐, 애가 무슨 잘못이다, 애가 뭔 죄냐 라는 말들을 많이 했어요. 어린 제가 들었을 때도 화가 났었는데 엄마는 매번 그냥 웃기만 하셨어요. 엄마 그러게요. 우리 현아가 부모를 잘못 만나서, 아니 저를 잘못 만나서 이 조그만 애가 고생을 하네요. 라는 말을 하셨죠. 그럼 저는 매번 엄마한테 엄마는 왜 저런 사람들한테 화도 안 내고 따지지도 않고 왜 가만히 듣고만 있어? 엄마가 그런 식으로 듣고만 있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하면 엄마가 진짜 그런 사람이 되는 것 같잖아. 엄마는 그런 사람 아니잖아. 이 세상에서 나한텐 제일 물륭한 사람이잖아. 근데 왜 그걸 부정해? 했죠. 그럴 때마다 엄마는 제 머리를 쓰다듬어주며 엄마 엄마가 물륭한 게 우리 딸만 알면 돼. 이 세상 사람들 다 몰라도 내 딸만 알면 돼. 그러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마응. 하셨어요. 그렇게 저는 엄마와 삼십 년이 넘는 세월을 서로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저는 이런 엄마를 대신해 더욱 강해질 수밖에 없었고 더욱 똑똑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이런 세상에서 엄마랑 같이 살아남으려면 뭘 해야 할까 생각하던 끝에 공무원이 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 사 년 동안 학과 공부와 공무원 시험 준비를 같이 했고 졸업하고 일 년 뒤에 구급 공무원 시험에 합격을 했어요. 합격 소식을 알자마자 엄마와 둘이 부둥켜 안고 엉엉거리며 울었어요. 엄마, 엄마, 이렇게 물륭한 딸 낳은 거야. 이제 누구라도 엄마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 없어. 우리 진짜 행복하게 살자 엄마라고 말했어요. 제가 구급 합격하면 이 말을 엄마한테 제일 먼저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스물다섯 살부터 서른 살 때까지 육 년 동안 연애도 한 번 제대로 안 해보고 돈을 벌었어요.
사실 구급 공무원 월급이 결코 많진 않기에 결혼을 하더라도 돈을 모아놓고 결혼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죠. 근데 이런 제 생각이 아주 잘못된 생각이었나 봐요. 아무것도 모르는 연애 숙맥인 제가 연애를 하려고 하니 예비신랑의 겉모습만 보고 속은 볼 줄 몰랐던 겁니다. 예비신랑은 소개를 받아 알게 되었어요. 저보다는 두 살이 많았고 직업은 유명한 가구회사 대리였습니다. 첫인상도 괜찮았고 성격도 좋았어요. 사실 둘 다 나이가 서른이 넘었기에 결혼 생각을 아예 배제하진 않았어요. 근데 만나다 보니 서로 결혼에 대한 가치관도 비슷했고 마음도 잘 맞았어요. 그리고 저는 일부러 사귄 지 얼마 안 돼 저희 가정사 얘기를 전부 다 했어요. 나중에 좋은 관계로 발전했을 때 얘기하는 것보다 미리 얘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았죠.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이런 엄마를 둔 게 매 맞을 일은 아니지만 사회는 그렇지 않잖아요. 현우씨, 나 현우한테 미리 말해주고 싶은 게 있어요. 사실 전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고 엄마도 몸이 많이 불편하세요. 가정 형편이 그렇게 좋은 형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제가 괜찮으세요? 라고 얘기를 하니 예비신랑이 그때는 남자친구죠? 아무튼 저한테 정색을 하며 그게 무슨 말이에요. 가정 형편이 안 좋은 거랑 현아랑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제가 현아를 만나는 거지 가정 형편 보고 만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건 전혀 문제되지 않으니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하며 절 안심시켜주더라고요. 이런 말을 해주는 남자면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겠다 생각을 했죠. 그리고 이 사람과 사계절을 함께 보낸 결과 남자친구는 저의 예비신랑이 되었습니다. 예비신랑과 사귀면서 서로 부모님의 얼굴은 뵌 적이 없었기에 처음으로 예비신랑이 저희 엄마를 보러 가게 되었어요. 엄마도 그 전날부터 긴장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엄마는 계속 저한테 딸, 엄마가 이런 모습인 거 네 남자친구도 아는 거지? 행여나 엄마 때문에 우리 딸이 또 상처받을까봐. 엄마는 그게 제일 무섭네. 처음으로 우리 딸 남자친구 얼굴을 보는 건데 이런 모습이라 하며 걱정을 하는데 엄마, 내 남자친구 절대 그런 사람 아니야. 우리 집 가정 형편도 다 알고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도 다 알아. 그런데도 내가 좋다고 하면서 나를 많이 아껴준 사람이야. 그니까 엄마가 하는 걱정 그거 안 해도 돼 하며 엄마를 안정시켜드렸죠. 그리고 예비신랑이 인사를 왔어요. 제가 예비신랑과 같이 집에 들어갔는데 엄마는 그 불편한 몸으로 무슨 음식 준비를 이렇게나 많이 했는지 얼굴에 땀이 송글송글 맺혀 있었고 손에는 반창고까지 붙여져 있었어요. 저는 그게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왔고 엄마에게 엄마, 손 왜 이래? 다친 거야? 음식하다 다쳤어? 하니 엄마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어서 들어와요. 집이 좀 누추하지만 이쪽으로 앉으세요. 하며 예비신랑을 맞아주셨어요. 예비신랑도 웃으며 엄마에게 인사를 드렸고 엄마의 모습에 흠칫 놀래하는 것 같았지만 놀라지 않은 척을 하는 모습도 고마웠죠.
그리고 엄마가 해주신 음식까지 전부 다 남기지 않고 먹는데 엄마도 이런 예비신랑의 모습을 보고는 한결 마음을 놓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예비신랑 부모님을 뵈러 갔죠. 근데 예비신랑 부모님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간과하셨어요. 왜냐면 두 분 다 초등학교 교사로 교감까지 하고 정년퇴직을 하셨대요. 그리고 예비신랑 남동생도 임용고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예비시모가 까칠하셨어요. 교사를 오랫동안 하셔서 그런지 말투 자체가 어린 아이들에게 말하듯 명령조 비슷했죠. 그리고 예비신랑 집에 가니 집부터 저희 집과는 다른 분위기였어요. 저희 집은 다 쓰러져가는 삼 층짜리 빌라였는데 예비신랑의 집은 번듯한 서른네 평대 아파트였거든요. 거기서부터 약간 기가 죽었어요. 그렇게 예비시 부모님을 만났는데 예비모는 절 만나자마자 호구 조사부터 하셨죠. 시모가 먼저 우리 현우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렇게 어려운 환경에서 어떻게 공무원까지 됐어요? 이래서 어쩔 때 보면 가정 환경이 어려운 게 사람을 더 강하게 만든다니까. 공무역 된 지는 한 오 년 됐다고 들었는데 지금은 진급해서 팔 급 공무이겠네요. 내가 교직에 있어봐서 그런요 더 잘 알아요. 우리 이도 팔학군 초등학교 교감까지 해서 웬만한 한 자리씩 하는 사람들하고 친분도 있고 그래요. 라고 하는데 초반부터 엄청나게 본인 자랑을 하셨어요. 첫 대화 치고는 기분이 썩 좋지 않는 대화를 이어나갔죠. 그러더니 뒤이어 시모가 계속 그건 그렇고 부모님은 뭐 하시는 분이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아니 누구 놀리는 것도 아니고 분명히 본인 아들한테 제 얘기 많이 들었다고 했으면서 알면서도 물어보는 것 같았죠. 그래서 저도 나 어머니께서 현우 씨한테 제 얘기 많이 들으셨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저 아버지는 안 계시고 어머니는 몸이 좀 불편하세요. 그래서 그동안 직업은 없으셨어요. 라고 하니 예비신랑이 본인 엄마에게 엄마, 저번에 제가 다 말씀드렸잖아요. 시모가 뭐 그랬었나? 내가 관심이 없다 보니 잊어버렸나 보다. 내 성격이 워낙 거짓없고 아주 청렴한 성격이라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아들 가진 부모 마음은 그래요. 아무리 며느리가 직업이 잘났다고 해도 처갓집이 어려우면 우리 아들이 장가가서 고생하고 욕 볼 텐데 그걸 어느 부모가 좋아라 하겠어요? 사실 처음엔 반대했는데 아니 이 녀석이 현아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데 자식이기는 부모가 있겠나요? 그래서 허락한 거예요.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는 현아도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집안이 이런 집안이에요 라는데 제가 표정이 안 좋으니 예비신랑이 본인 엄마한테 무슨 그런 말까지 하나며 저한테 신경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전 예비신랑 집에서 나와 진지하게 결혼은 아닌 것 같다고 했습니다. 내가 무슨 결혼이나며 첫 관부터 힘든 싸움을 하는 것 같다고 했죠. 그러니 예비신랑은 그런 절대 안 된다며 엄마 성격이 응내 저러시다고 본인이 잘 얘기할 테니 제발 그런 말은 하지 말라고 울먹이며 말을 하는데 이 사람 정말 진실이구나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예비시모에게 사과 전화가 왔어요.
의외로 미안하다는 말을 쿨하게 하셨고 결혼 준비 거의 다 되면 그때 상견례하자는 말씀까지 하였어요. 그렇게 저희는 결혼식 올리기 전에 하는 것들을 다 해놓고 만나중에 상견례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비신랑은 그날도 먼저 저희 집에 와선 엄마랑 저를 데리고 갔어요. 상견례까지 무사히 잘 마치고 예비시부모님이 먼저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저희도 집에 가려고 하는데 긴장이 풀렸는지 갑자기 배가 아파왔고 화장실 좀 다녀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왔는데 밖에 그 추운 곳에 엄마가 혼자 계시는 겁니다. 저는 엄마를 발견하고 예비신랑은 어디 갔냐고 했어요. 그러니 본인 동생이랑 잠만만 얘기 좀 하고 온다고 기다리라고 했대요. 저는 추위하는 엄마한테 엄마 밖에 너무 추우니까 예비신랑 차에라도 들어가 있자. 내가 차 키 좀 받아올게. 엄마 여기 잠만만 있어 하며 예비신랑이 갔다는 쪽으로 성급히 뛰어갔어요. 그러니 흡연 부스에서 뒤를 돌아서 있는 예비신랑과 시동생이 보였고 그쪽으로 갔습니다. 근데 저희 예비신랑이 흡연 부스 밖에까지 들릴 정도로 막 깔깔대고 웃는 겁니다. 저는 속으로 무슨 얘기를 저렇게 재미있게 해? 싶었고 예비신랑을 부르려고 하는 그 순간에 야, 네가 반도 진짜 형이 대단하지 않냐? 저런 엄마를 둔 여자랑 어느 누가 결혼을 하겠냐? 아, 그런 그렇고 요새 자주 보니까 더 밥맛이 떨어지는 것 같아. 시동생이 아형 이 결혼해도 되는 결혼이야. 나도 아까 잠깐 봤는데도 구역질 나던데? 아 형은 뭔 비위가 그렇게 좋아? 이 자식아, 나도 구역이나. 그리고 내가 비위가 좋은 게 아니라 내 마누라가 철밥통 공무원이지 않냐? 공무원이 좋은 게 뭐냐? 안 잘리지, 연금 나오지, 완전 게이잖아. 나는 내 마누라가 공무원인가 하나 보고 결혼한 거야. 왜냐? 난 결혼하자마자 회사 그만두고 마누라 등쳐먹으면서 살 거거든. 그리고 그 외 국가에서 장모한테 주는 돈이 좀 있거든. 그 돈 그거 우리가 좀 쓴다고 하면 그 장모 크크 바로 줄걸? 이 형이 다 계획이 있어서 결혼하는 거야. 감수하고 하는데 제가 알고 있던 예비신랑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단 한 번도 듣지 못했던 예비신랑의 말투와 언행에 순간 예비신랑이 아니 사람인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 뒤에 또 이어지는 충격적인 대화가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현아한테 우리 부모님 교사 출신이라고 뻥친 거. 그것도 잘한 것 같아. 그래야 걔가 지 급을 알고 알아서 기지. 만약에 우리 부모님이 안 것도 없어봐라 개성격에 우량 지네가 동급인 줄 알걸? 임마 너도 나중에 만나는 여자 생기면 이렇게 확 기를 죽여놓으니까 깨갱하잖아. 동생은 암튼 우리 형 머리 하나는 잘 돌아다니까? 그건 그렇고 저번에 엄마가 교사인 척 연기하는 거 보고 웃겨 죽는지 알았다. 하며 깔깔거리고 웃는데 이 모든 사실이 다 거짓이었다는 걸 알고는 충격도 충격인데 가만히 두지 않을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거기 서 있던 걸 예비신랑 동생이 먼저 발견을 했고 제 형을 툭툭 치면서 형수님 오셨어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예비신랑도 당황하며 떠들던 입을 다물더라고요.
저는 그런 예비신랑에게 다가가 떠들던 거 계속 떠들어봐. 왜 내가 오니까 입을 다물어? 우리 엄마 보면 구역질 난다는 말 계속 해보라고. 내가 널 보니까 구역질이 난다. 너 원래 이런 쓰레기였니? 하며 소리를 지르니 예비신랑은 매우 당황한 표정으로 억울하다는 표정까지 지으며 현, 현아야, 그게 무슨 소리야, 너 왜 그래? 하는 겁니다. 지금 니네 둘이 하는 얘기 전부 다 들었으니까 발뺌할 생각하지 마. 니네 부모님 교사라는 것도 거짓말이라며? 내가 당장 니네 집 가서 네 부모님한테 사실 확인할 거야. 해서 거짓말이면 사기로 고소할 줄 알아. 하며 막 내려왔어요. 그러니 절 따라왔고 저희 엄마가 있는 데까지 와서 예비신랑이 야, 솔직히 니네 집이 볼 게 뭐가 있냐? 네 직업 하나 밖에 더 있어? 그것도 대단한 직업도 아니고 홀랑 공무원 팔 급 주제에 게다가 평생을 저려고 산 니네 엄마가 너한테 도움이나 줬냐? 최소한 우리 부모님은 저려진 않잖아. 그럼 고맙다는 말은 못할 망정 뭐? 사기로 고소를 해. 야, 고소해 고소해. 나도 가만히 안 있을 테니까. 라고 하는데 그 말을 엄마도 듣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단 택시를 불러 엄마를 태워 집에 먼저 보냈고 택시기사한테도 죄송하지만 휠체어만 좀 내주고 실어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까지 하고 보냈어요. 그리고 당장 예비신랑 집으로 예비시부모를 찾아갔죠. 그러니 벌써 예비시부모는 이 사실을 본인 아들한테 들었는지 제가 집에 가자마자 시모가 네 엄마가 그따위 그 모양이니까 네가 이렇게 싹수가 노란 거다. 여기가 어디라고 지금 파지려 왔어? 네가 그럴수록 네 애미 욕먹이는 거 모르니? 창피한 줄 알아라. 나는 아줌마 창피할 줄 알라고요? 그러는 아줌마야말로 창피한 줄 아세요. 아줌마도 별거 없으니까 거짓말한 거 아니에요? 왜 그러고 살아요? 그렇게 무식한 머리에서 나오는 생각이 이 정도뿐인가 보죠? 저희 엄마는요, 친소한 그만 치사한 거짓말은 안 해요. 부끄러운 줄 알라고요? 아줌마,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그것도 정도껏 하세요. 하며 한바탕 난리를 쳤어요. 그러니 예비신랑 놈은 저를 잡아 끌며 나가라고 너 진짜 가만히 안 둔다고 하는 게 저는 그 길로 당장 변호사 사무실 찾아가 변호사를 알아봤고 파혼의 원인을 제공한 예비신랑에게 충분한 이유가 있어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리고 소장도 보냈죠. 그러니 며칠 뒤 예비신랑이 연락이 왔어요. 당연히 본인이 잘못한 걸 아니니까 깨갱하며 예식장이고 신혼여행이고 본인이 다 위약금 불 테니 고소 취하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예비신랑한테 우리 엄마 앞에 와서 제대로 무릎 꿇고 사과하라고 했어요. 그래야지 취하한다고 했죠. 그리고 저희 집에 와서 엄마 앞에 무릎을 꿇고 죄송합니다. 딱 한마디 하고 일어나서 가더라고요. 그것도 지 동생까지 데려와서 동영상 촬영하고 이게 증거라며 고소 취하하라고 하는데 진짜 아주 더러운 똥 밟았다 생각하고 고소 취하했습니다.
법정 싸움하면 최소 육 개월이라는데 저런 더러운 인간에게 제 에너지를 낭비하고 싶진 않았거든요. 그렇게 전 아주 파혼을 했습니다. 엄마는 다 내 탓인 것 같다고 미안하다고 하셨는데 저는 절대 아니라고 누구라도 우리 엄마, 엄마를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가만히 안 둘 거라고 엄마였어도 내가 그랬다면 그랬을 거 아니냐고 했어요. 그리고 일 년 전 사랑하는 저희 엄마도 지병으로 아버지를 팔아가셨어요. 제가 파혼을 한 일이 엄마가 살아계셨을 때 제일 잘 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었죠. 엄마는 가시는 순간도 제게 이제는 좋은 사람 만나라고, 이젠 우리 딸도 행복해질 자격이 있다고 하는데 그 말이 더욱 가슴이 아팠습니다. 엄마는 본인 때문에 제가 행복할 수 없었다고 생각을 하셨나 봐요. 저는 그런 엄마를 꼭 안아드리며 엄마, 나는 엄마가 있었기에 이 세상 누구보다 더 행복했어 하며 많이 사랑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엄마를 보내고 난 뒤 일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엄마가 많이 보고 싶고 그리워요. 그리고 한 번의 파혼으로 지금은 아예 결혼 생각이 없는데 언젠간 저도 좋은 남자 만나서 엄마가 제게 베풀어 주신 사랑을 저희 아이들에게도 베풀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두 달 뒤면 결혼